먼저 5위는 아이콘 셰우첸코 7카다. 작년 11월 처음 등장한 콘셰우 7카는 현 시세 기준 1카가 1조 5천억이 넘고 7카는 무려 18조인 카드인데 스탯은 가볍게 130을 넘는 서버에 한 장밖에 없는 셰우첸코다. 현재 구단가치 1위이신 첼시님의 후보에 있는 모습인데 아마 셰우첸코 금카는 돼야지 이분 팀에서 주전을 먹을 것 같다. 4위는 카타르 손흥민 금카다. 푸챔스에 참가한 15조 토트넘 스쿼드에서 역대급 존재감을 보였던 카타르 흥 금카는 가격만 5조가 넘고 스탯은 거의 140에 달하는 끝판왕 손흥민인데 그 중에서도 ZD는 그냥 버그급이라 실제로 응밥해는 뿌삼에게 3골이나 먹히기도 했다. 현역 아이콘인 23 TOTY 은카와 비교해봐도 이 정도 차이가 나는데 22 TOTY나 22 TOTS 금카가 등장하지 않는 이상 현존하는 1대장 손흥민이라고 할 수 있다. 3위는 레알 엠버서더 베컴 금카다. 한 달 전 레알 베컴 금카가 등장했는데 가격은 무려 7조가 넘고 말이 안 되는 스탯을 보여주면서 커브가 143이라는 기괴한 스탯을 보여주는데 기존 NM 베컴 금카를 갱신하고 나온 끝판왕 베컴 금카다. 아이콘 베컴 7카와 비교해봐도 이 정도 차이가 나는데 사실상 서버에서 가장 좋은 베컴이라고 보면 된다. 2위는 BWC 포를란 금카다. 한 달 전 어느 한 유저분이 직접 강화로 포를란 금카를 성공시키면서 최초의 포를란 금카 오너가 되셨는데 BW 시즌에서 가장 인기 많은 포를란은 1카가 600억을 넘고 금카는 거의 6조인 모습인데 스탯을 보면 슈팅 스탯이 황금맛이 나와버리면서 진짜 그 시절 자블라니 마스터급의 스탯인데 이 정도면 하프라인에서 때려도 들어갈 것 같다. 대망 1위는 아이콘 호나우두 7카다. 작년 5월 인벤에 한 유저가 역사를 쓰고 싶다면서 아이콘 호나우두 7카 성공을 한 글을 썼는데 가격이 무려 20조라는 천문학적인 금액이었다. 이는 가치로만 따졌을 때 현금 2억 정도의 가치를 가진 카드인데 거의 1년이 지난 지금은 23조가 넘으면서 아직까지 서버에서 단 한 장밖에 없는 카드이자 가장 비싼 카드인 모습이다. 마지막으로 여기는 22 TOTS 호날두 금카다. 이때까지 수많은 BJ들이 시도했지만 단 한 사람도 붙이지 못했던 22 TOTS 호날두 금카가 오늘 서버 최초로 인벤에 등장했는데 주인분께서는 네 번째 시도만에 붙었다고 하신다. 가격은 무려 10조를 보여주고 성능은 말이 필요없는 현존하는 가장 좋은 호날두인데 현재 알나스르로 이적한 호날두는 23 TOTS나 챔스 시즌이 나오지 못해 발롱도르 시즌이 나오지 않는 이상 현재도 앞으로도 진정한 섭종두다. 이 외에도 떠오르는 선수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매우 감사하겠다. 아 맞다, 응밥해 구독과 좋아요도.